특별한 날 받는 축하의 선물, 고마움을 표시하는 감사의 선물. 이렇게 선물은 우리 인생에 기억 남을 순간을 만들어주는데요.
소중한 사람에게 그 순간을 선물하고 싶은 당신을 위해 지금 이 시각 선물을 추천해드립니다.
그럼 선물 자판기 영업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운현이네 선물 자판기를 찾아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DJ 최세라.
강태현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순간을 위한 선물을 추천하는 운현이네 선물 자판기. 벌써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저는 벌써부터 기대감에 심장이 두근거려요.
아, 태연씨, 저는 좋은 선물을 추천해드릴 수 있을지 혹여 마음에 들지 않는 선물을 추천해드릴까봐 걱정이 돼요.
세라씨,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나쁜 선물이란 없다고 생각해요. 선물은 그 사람의 행복을 위해 고민한 그 이쁜 마음이 담겨 있는 것만으로도 이미 충분히 좋은 선물이죠.
그쵸? 제가 괜한 걱정을 한 것 같아요. 걱정 말고 오늘도 최선을 다해 선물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 저희가 오늘 추천해 드릴 선물은 부모님께 드릴 선물입니다.
부모님, 뭔가 부모님이라는 단어만 들어도 가슴이 따뜻해지는 느낌인데요. 본격적으로 선물을 추천해드리기 전에 좋았던 선물에 대한 사연 먼저 듣고 오겠습니다.
지난달 저희 엄마 생신 때 드린 선물이 기억에 남아 공유하고 싶어서 사연 신청해요. 매년 그렇듯 올해도 엄마께 어떤 생신 선물을 드려야 할지 고민이 정말 많았어요. 올해는 뭔가 안마기, 선글라스, 상품권 같이 어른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실속 있는 선물보다는 좀 더 엄마에게 필요한 선물을 드리고 싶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엄마가 좋아하는 건 뭔지, 필요한 건 뭔지, 엄마의 일상에 대해 생각하게 됐죠. 생각해보니 매일 다른 일상 속 엄마만의 일정한 패턴이 있었는데요. 그건 엄마가 점심을 먹고 차를 마실 때면 늘 책을 읽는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런 점을 생각하며 저는 제가 인상 깊게 읽었던 시집 한 권, 요즘 엄마가 즐겨보는 에세이 한 권, 그리고 엄마가 읽었으면 하는 책 한 권을 선물로 드렸어요. 아, 그리고 책에 어울리는 차도 같이 선물해 드렸는데 작년, 재작년 생신 때보다 훨씬 엄마가 좋아하시는 게 눈에 보여서 너무 뿌듯하더라고요. 앞으로는 가끔 길 가다 서점이 보이면 들어가서 엄마에게 드릴 책을 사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첫 번째 사연 듣고 왔습니다. 사연자분의 평소 어머니에 대한 관심과 사랑이 얼마나 깊은지 느껴지는 사연인 것 같습니다. 너무 감동적이에요.
그쵸. 저도 사연을 들으면서 마음이 따뜻해지는 걸 느꼈어요. 진짜 선물의 의의를 다한 선물이라고 해야 할까요? 진짜 선물의 정석 같은 선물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잠깐 책순이님의 신청곡 듣고 마저 얘기해볼까요?
네, 좋아요. 김세정의 꽃길 듣고 오겠습니다.
세상이란 게 제법 춥네요. 당신의 안에서 살던 때보다 모자람 없이 주신 사랑이 과분하다 느낄 때쯤 난 어른이 됐죠. 한 송이 꽃을 피우려 작은 두 눈에 얼마나 많은 비가 내렸을까. Oh, rewind 돌이킬수록 더 미안 포기 안 하려 포기해버린 젊고 아름다운 당신의 계절. 여길 봐 예쁘게 피었으니까 바닥에 떨어지더라도 꽃길만 걷게 해줄게요. 문득 쳐다본 그 입가에는 미소가 폈지만 주름이 졌죠. 내게 인생을 선물해주고 사랑해란 말이 그리도 고마운가요.
노래 듣고 왔습니다. 세라씨, 세라씨는 어떤 선물을 받았을 때 기억에 남고 감동받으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꽃을 좋아해서 꽃 선물이나 마음이 꾹꾹 담긴 손편지에 감동받는 것 같아요. 태연 씨는요?
저는 제가 일상에서 지나가듯이 갖고 싶다고 얘기했던 물건이나 제 생각을 많이 한 것 같은 선물에 더 감동받는 것 같아요. 아마 사연자분 어머니도 제 감동 포인트랑 같아서 저번 생일보다 더 기뻐하신 게 아닐까요?
그쵸? 사실은 선물은 받은 물건에 감동받는 것이 아니라 날 생각하고 준비한 그 사람의 마음에 감동하는 거니까요. 선물은 그저 내가 사랑하는 마음을 전달하는 매개체에 불과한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럼 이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다음 사연 만나보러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닉네임 비타민입니다. 부모님께서는 저에게 널 보면 힘이 난다며 닉네임처럼 비타민이라고 불러주시는데요. 그런 탓에 저도 항상 가족들에게 힘이 되기 위해 노력하곤 하죠. 하지만 그동안 아버지가 직장을 그만두시고 다른 직장을 알아보고 계셔서 분위기가 아주 어두웠답니다. 그래서 저 또한 걱정이 많았는데요. 그러다 얼마 전 드디어 아버지가 직장을 얻으셨다는 소식이 들려왔죠. 그 이후로 저희 집은 축하 파티를 하며 서로 마음껏 축하했답니다. 그런데 문득 아버지에게 취직 기념 선물을 드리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아버지께서 제가 대학에 입학했을 때처럼 기쁜 날에 항상 기념 선물을 주신 행복했던 기억이 떠올랐기 때문이죠. 하지만 어떤 선물을 드려야 아버지가 유용하게 잘 쓰실지 고민에 빠졌답니다. 아버지께서 새로운 직장에서 잘 적응하실 수 있도록 응원하고 있는 저의 마음이 담길 수 있는 선물 추천해주세요.
두 번째 사연 듣고 왔습니다. 사연만 들어도 따님이 아버님을 생각하는 마음이 보이네요.
그나저나 아버님의 취직 정말 축하드립니다. 요즘 저희 부모님 세대분들도 제2의 직장을 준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제 친구 부모님도 새로 가게를 개점하셔서 친구가 부모님 일을 도와드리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 방법도 부모님에게 큰 힘이 될 것 같네요. 하지만 사연자님에게는 조금 특별한 선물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그러네요. 사연자님이 직접 아버지의 직장에 갈 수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새로운 직장에서 잘 적응할 수 있는 선물이라 많이 고민되는데요.
세라씨, 저에게 시간을 조금만 주세요. 금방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럼 신청곡을 들으며 함께 고민해볼까요? 태연씨, 신청곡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비타민님이 신청해주신 정은지의 하늘바라기 듣고 선물 추천해드릴게요.
후후. 아. 꽃잎이 내 맘을 흔들고 꽃잎이 내 눈을 적시고 아름다운 기억 푸른 하늘만 바라본다. 꼬마야 약해지지 마. 슬픔을 혼자 안고 살지는 마.
아빠야, 어디를 가야 당신의 마음처럼 살 수 있을까? 가장 큰 별이 보이는 우리 동네, 따뜻한 햇살 꽃이 피는 봄에 그댈 위로해요. 그댈 사랑해요. 그대만의 노래로. 뚜루뚜뚜뚜두두두 뚜루뚜뚜두두두두 뚜루뚜뚜두두두두. 하늘바라기 하늘만 멍하니 가장 큰 하늘이 있잖아. 그대가 내 하늘이잖아. 후회 없는 삶들, 가난했던 추억 다 행복했다. 아빠야, 약해지지 마. 빗속을 걸어도 난 감사하니까. 아빠야, 어디를 가야 당신의 마음처럼 살 수 있을까? 가장 큰 별이 보이는 우리 동.
정은지의 하늘바라기 듣고 왔습니다. 태연씨, 아버님이 새 직장에서 쉽게 적응하실 수 있는 선물, 좋은 생각이 있으신가요?
네, 제가 생각한 선물은 바로 스마트워치입니다. 일을 하시면서 시간도 확인하고 연락도 볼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오, 좋은 아이디어네요. 요즘 저희 부모님 세대에도 애플워치나 갤럭시워치 같은 스마트워치를 차고 다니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맞아요. 얼마 전에 저도 부모님 생신이 다가와서 스마트워치를 사드렸는데 아주 좋아하셨답니다.
그럼 비타민님에게는 스마트워치를 추천해드릴게요.
네, 좋습니다. 이제 마지막 선물을 추천하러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닉네임 막둥이입니다. 닉네임을 막둥이로 지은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제가 3남매 중 막내이기 때문이죠. 그래서인지 부모님과 오빠, 언니에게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랐답니다. 무엇을 하든지 저를 먼저 배려해 주었는데요. 저는 그런 가족에게 항상 고마움을 느끼고 있었죠. 그리고 얼마 전 제가 중요한 면접이 다가올 시기였습니다. 쉽게 오지 않는 기회라 저도 많이 예민해져 있었는데요. 그런 탓에 부모님께 투정을 부리기도 했는데 화도 내지 않으시고 다 받아주셨죠. 그리고 어제 면접을 받던 회사에서 합격 문자가 왔습니다. 정말 기쁜 마음에 당장 부모님에게 연락했는데요. 언제나처럼 잘했다며 칭찬해 주셨죠. 그래서 그동안 저를 키워주시고 보듬어 주신 부모님께 선물을 드리려고 합니다. 감사한 마음을 담아 제가 모아놓은 돈을 다 써보려고 하는데요. 비싼 선물도 좋으니 마음껏 추천해주세요. 여러분만 믿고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항상 화이팅!
마지막 고민까지 듣고 왔습니다. 이번 선물 추천 쉽지 않은데요.
그러게요. 사연자분이 선물에 진심이신 만큼 의미 있는 선물로 추천해드리고 싶은 마음입니다.
그나저나 사연자분이 취업에 성공하신 것 같아요.
맞아요. 사연자분도 정말 축하드립니다. 원하는 회사에 입사하는 게 쉽지 않았을 텐데 말이죠.
저도 취업에 성공해서 가족들에게 선물을 줄 미래를 상상하며 열심히 준비해야겠어요.
좋습니다.
그럼 신청곡 듣고 와서 이야기 나눠볼게요. 에스파의 You 듣고 오겠습니다.
너를 바라볼 때 미소 짓는 나를 발견해. 내 사랑을 따라 넌 한 걸음 두 걸음 앞으로 가. 눈빛만 봐도 우린 서로를 알 수 있지. 하루의 의미가 된 너와 나, 우리로만 가득 채운 장면들 내 맘에 담은 채 소중히 간직하고 있어. 누구보다 힘을 낼 수 있게 나를 가득 안아주던 날 지켜줄 my someone. 고마운 맘 모아 전하고 싶어 all day long. 말없이 단단히 나를 지켜준 너에게 네가 있기에 더욱 빛나는 나 언제나 함께해 내 맘에 가득한 you. With you. 한없이 감추었던 눈부신 너의 마음을 지나왔던 길마다 가득히 피어올라 고개를 내밀고 어둠을 밝혀 피어난 꽃 오로라처럼 번져가 yeah. 짙은 어둠 가득하던 밤에도 네 모습 기억해. 어디서든 느낄 수 있어. 누구보다 멀리 볼 수 있게 어느 길을 비추던 너.
에스파의 You 듣고 왔습니다. 이제 선물을 추천할 시간이 다가왔는데요.
태연씨, 저 생각난 것이 있어요.
헉, 뭔가요? 이렇게 말하니 기대되는데요?
여행. 여행을 보내드리는 건 어떨까요? 그동안 3남매를 키우시느라 고생 많으셨을 부모님을 위해 두 분이 여유롭게 시간을 보내실 수 있는 것으로 말이죠.
너무 좋은걸요? 날씨가 쌀쌀하니 따뜻한 나라로 떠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갑자기 제가 여행을 더 가고 싶은데요?
아, 세라씨 진정하세요. 저희는 수업에 들어가야죠.
아, 맞아요. 정말 아쉽지만 저희의 여행은 다음을 기약하고 저희 몫까지 신청자분 부모님께서 즐겁게 다녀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즐거운 것도 좋지만 무엇보다 안전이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 안전에 유의하며 건강히 다녀오시길 바라요.
열심히 얘기하다 보니 벌써 운현이네 선물 자판기를 마무리할 시간이 다가왔네요.
아, 너무 아쉽지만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돌아오니까요. 아쉬운 마음 조금 덜어내고 저희가 준비한 마지막 곡 함께 들으며 방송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남은 오늘 하루 선물 같은 하루가 계속되길 응원하며 그럼 아이유의 푸르단 들려드릴게요.
그날 알았지 이럴 줄 이렇게 될 줄 두고두고 생각날 거란 걸 바로 까만 하늘 귀뚜라미 소리 힘을 주어 잡고 있던 작은 손 너는 조용히 내려 나의 가물은 곳에 고이고 나는 한참을 썼어 가만히 머금은 채로 그대로 나의 여름 가장 푸르던 그 밤 그 밤 너의 기억은 어떨까? 무슨 색일까? 너의 눈에 비춘 내 모습도 소중했을까? 머리 위로 연구름이 그 사이로 흐르네. 너는 조용히 내려 나의 가물은 고요해. 나는.
마지막 곡까지 보내드렸습니다. 운현방송국 홈페이지 WBS 사연함 또는 운현방송국 인스타그램 계정 DM으로 여러분의 추억과 고민을 보내주세요.
오늘의 운현이네 선물 자판기 재미있으셨나요? 그럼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또 찾아올게요. 안녕!
운현이네 선물 자판기를 마칩니다. 이 시간 제작 김나은, 기술 박이솔, 진행의 강태연, 최세라였습니다.